싶을 정도로 어, 날씨가 많이 추운데 괜찮습니다. 이게 내가 몇 말씀드리지만 계속 날씨 얘기를 꺼내면 꺼낼수록 더 추위에 신경 쓰는 것 같아. 날씨 얘기를 하지 말고 그냥 욕을 하자. <laughs> 아이씨, 아이씨, 에어컨 좀 꺼주세요.
네, 에어컨 좀 꺼주세요.
그래요, 그래요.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뭐 틀리고 이런 거 말고 조심해. 돌 때 콧물 흐를 수 있거든. <laughs> 그거 평생 잘라 남더라고.
그리고 그리고 정말 집에 갈 때까지 살아남기.
어 그래.
네.
저희가 멤버가 여덟 명이었는데 네 명이 죽었어요.
네, 추워갖고.
얼어서 죽었는데 어, 오늘 혼자 왔어요?
네. 네.
왜 오늘 혼자 왔어요? 아 동생, 아 어머, 동, 친동생이죠?
어, 친동생이요?
너무 똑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아, 친동생, 아, 뭐라는 거야 저 자식이.
어, 진짜 싫어한다.
<laughs> 자, 한번 공연 준비되면 바로 가볼까요? 이게 추울, 어, 이게 겨울이잖아요. 이제 이제 어느덧 이천십구 년이 남은 날이 이제
그렇죠. 얼마 안 남아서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았죠.
어, 이제 조금 나, 더 남았는데, 어, 이, 진짜 이천십구 년 어떻게 지나갔나 딱 돌아보면은, 아니, <laughs> 에이, 그 문화생활도 하고 그래야지.
이천십구 년이. 네, 술 먹은 기억밖에 없어요.
난 어벤져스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.
<laughs> 저 토이스토리, 토이스토리밖에 기억 안 나요.
<laughs> 아이, 아이언맨. 아, 토이스토리.
<laughs> 뭐였지? 뭐였지?
이천십구 년 동안 뭐 별의별 일 다 있었지.
그렇죠, 많은 일이 있었죠.
그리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남았잖아요.
그렇죠. 이제, 이제 저희가 준비하는 큰 행사 중 마지막 행사가 되지 않을까.
예, 그거 끝나면 나 진짜 그냥 며칠 집에 있으려고.
에, 저 안 나오고 싶어요.
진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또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는 우리가 오늘 또 한번 달려봐야지.
달려야죠. 네.
야, 이제 또 할 때마다 벌금. <laughs> 아, 뱉으면 되는구나. 아, 어, 할 때마다 계속 추위를 신경 쓰지 마. 추위 신경 쓰지 마.
형, 형 지금 마이크 차가워서 그렇게 잡고 있는 거죠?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잡고 있었나 나도 모르게. 아니 나는 괜찮은데 니들은 진짜 악기 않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아, 아, 아. 굉장히 추울 거야.
네.
어쩌겠어, 니들 팔자렴. <laughs> 자, 준비됐나요? Are you ready?